자, <clears throat> 내일 NBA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8시부터 경기가 있죠. 자, 일단 오늘 토요일날 죽 썼습니다. 토요일은 죽 썼다. 토요일은 미적했다. 국내 경기 미적했고, 자, 오늘은 국내 경기가 제가 일 때문에 영상을 못 올리고 후원하신 분들은 다 보내드렸죠. 주력으로 대한항공 오바, 그리고 BNK 마헨, 이렇게 해서 토요일 죽 썼는 걸 일단은 주력으로 만회를 했고, 자, 내일도 NBA 한 박스, 국내 한 박스, 내지 아니면 NBA 두 박스, 축구 한 박스, 뭐 이런 식으로 갈 예정입니다. 자, NBA 7경기 그냥 승패 핸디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랜도와 뉴욕 닉스. 자, 얘들이 한번 맞붙었습니다. 뉴욕 닉스 홈에서 올 시즌 한번 맞붙었어요. 자, 뉴욕 홈에서 121대 106, 15점 차로 뉴욕이 발랐죠. 뉴욕이 발랐고, 자, 근데 이게 지금 올랜도는 올 시즌 홈에서 10전 전승입니다. 10전 전승이고, 뉴욕 닉스는 원정에서 뭐 거의 뭐 50% 조금 넘는 승률. 그리고 자, 저 올랜도가 지금 6경기째 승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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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. 반복하고 있고, 뉴욕 닉스도 4경기째 승패, 승패, 둘 다 내일은 이겨야 되는 차례긴 한데, 자, 뭐 내일 일단 뭐 게리 해리스가 일단은 내일 복귀할 수가 있어요. 계속 부상으로 빠져 있었죠. 부상에서 빠져 있었고, 뭐 해리스가 뭐 복귀를 하면 물론 뭐 뱅케로 빠지고 바그너 빠지고, 정상 라인업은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저는 그래도 내일 홈이기 때문에, 올랜도가 홈이기 때문에 내일은 올랜도 프렌, 올랜도 프렌. 그리고 215.5는 <clears throat> 직전 경기 맞대결 때 뭐 202점 넘었지만 올랜도가 홈에서 평균 실점에 100점도 안 된다. 내일 이 경기는 저득점 쪽이 맞지 않겠나. 저는 그렇게 보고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랜도 프렌 정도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인디애나 뉴올리언스 이 경기도 지금 <clears throat> 뉴올이 참 심각하긴 한데 잉그램도 빠지고 뭐 자이온 빠지고 뭐 알바라도 빠지고 호킨스 빠지고 지금 뭐 머레하고 뭐 맥컬럼 말고는 뭐 좀 심각하긴 합니다. 올 시즌 두 번 맞붙어서 1차전 뉴올리언스 125대 118로 7점 차로 이겼어요, 그날. 그리고 인디애나 원체 원정에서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, 그리고 11월 26일 날 인디애나가 뉴올리언스 상대로 홈에서 114대 110, 4점 차로 잡았죠. 4점 차로 잡았고, 자, 얘들이 올 시즌 뭐 재작년, 작년도 그랬는데 홈에서 홈팀이 다 승리를 거뒀다. 승리를 거뒀고, 자, 최근에 그래도 인디애나가 뭐 원정 가서 시카고 잡고, 물론 홈에서 샬럿한테 내주긴 했지만 또 원정에서 필라델피아를 또 14점 차로 발랐죠. 13점 차 발랐고, 그리고 뉴올리언스는 역시나 뭐 피닉스 상대로 한번 홈에서 그때 잉그럼하고 다 있었죠. 머레이하고 맥칼럼하고. 그때 2점 차로 120, 124. 그날 뭐 프렌을 봤으면 요를 프렌 받고, 그 다음 세 경기를 내리졌어요. 오클라호마, 샌안토니오, 새크라멘토. 근데 뭐 크게 진, 뭐 garbage가 나오고 그렇진 않았어요. 홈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0점 차, 원정 샌안토니오 가서 잡을 수 있었던 경기죠. 5점 차로 졌고, 그리고 홈에서 세크 상대로 2점 차. 그래도 세크 상대로 굉장히 비볐습니다. 근데 이제 원정이죠. 원정에서 올 시즌 뭐 뉴올리언스 1승 12패. 원체 뭐 얘도 원정에서 뭐 성적이 좋지 못하다. 인디애나 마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디애나 마인인데, 인디애나가 홈이기 때문에 그래도 인디애나가 홈에서는 올 시즌 뭐 승률이 괜찮죠. 승률이 괜찮고 득실 마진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인디애나 마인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잘못 적었네. 자, 이렇다. 자, 그리고 워싱턴하고 보스턴입니다. 자, 15.5 줬어요. 워싱턴이 직전 경기 뭐 클블 상대로도 뭐 완전 garbage 나온 건 아니죠. 그리고 올 시즌 얘들도 맞붙었죠. 두 번 맞붙어서 역시나 보스턴이 뭐 12점 차 그리고 20점 차. 내일 15.5 줬죠. 15.5 줬고, 자, 워싱턴이 직전 클리블랜드 상태로 그래서 10점 차, 17.5였죠 그때 핸디가. 그래서 10점 차 프렌을 해줬고, 물론 멤피스 상대로는 28점 차 발렸고, 그리고 덴버 상대로 홈에서 <laughs> 이겼죠. 어이가 없었고, 자, 보스턴은 홈에서 디트 상대로 역시 24점 차. 멤피스 상대로는 졌죠. 멤피스 원체 지금 뭐 핫하니까. 그리고 밀워키 상대로도 6점 차 뭐 승리를 가져갔고, 뭐 내일 이 경기, 근데 15.5라서 보스턴 마인 쪽 보긴 하는데, 배팅은 안 할 겁니다. 배팅은 안 할. 15점 너무 원정이고, 물론 뭐 별다른 결장자 없죠. 호포드 아웃 말고는 뭐 베스트 5 다 나오고, 뭐 프리차드하고 다 나오기 때문에 뭐 15.5 마인에 227.5 오버를 보는데, 뭐 일단은 오버는 모르겠는데 핸디는 배팅을 안 할 겁니다. 참고하시고. 자, 세난하고 미네소타 올 시즌 맞붙어 세난이 한번 이겼어요. 세난이 한번 이겼고, 근데 이제 최근에 미네소타가 골스랑 나눠 먹기 한 거 말고는 지금 실점이 굉장히 지금 지금 다시 수비가 살아났어요. 수비가 살아났고 샌안토니오는 포틀 원정 가서 뭐 겨우 이겼죠. 겨우 이겼고 지금 샌안토니오도 뭐 물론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올 시즌 한번 맞붙어서 뭐 승리를 가져갔지만 뭐 최근에 뭐 경기 보시면 뭐 2연승 2연승 하고 있으나 그 상대가 뉴올리언스랑 포틀랜드입니다. 포틀. 그리고 그 전에 뭐 세크 상대로 뭐 27점 차 발렸고 뭐 시카고 상대로도 홈에서 15점 차 발렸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뭐 레이커스전에서 직전 경기 10점 차, 그리고 골스하고는 나눠 먹기 했어서 상관없고 클리퍼스 원정 가서 28점 차 발랐습니다. 발랐고 뭐 19점 차 레이커스. 뭐 지금 이렇기 때문에 내일 이 경기는 일단 미네소타가 복수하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. 저는 뭐 미네소타 별다른 결장자 없고 내일 샌안토니오가 콜린스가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요. 복귀할 가능성이 있지만 조금 복귀할 가능성이 떨어진다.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존슨도 아웃이고 뭐 캐시도 GTD 떠 있다. 그렇다 보면은 미네소타가 뭐 최근에 좀 살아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4.5면은 복수전이면 마인 쪽 봐야 되지 않나. 저는 미네소타 마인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피닉스하고 포틀랜드입니다. 이거 피닉스하고 포틀 10.5 지금 벌써 몰렸죠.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. 포틀랜드 에이튼이고 빠졌고, 원정이고, 최근에 포틀랜드 뭐 득점력 보면 뭐 그렇다고 뭐 피닉스가 지금 듀란트 복귀해서 직전 경기 유타 경기 해고 받았죠. 그 포틀 때문에 226.5도 오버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애매한데 지금 내일 빌까지 나온다면은 뭐 솔직히 20점 차로도 홈에서 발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지금 포틀랜드 물론 지금 그랜트하고 뭐 사이먼스가 뭐 직전 경기도 둘이 합쳐서 69득점 했나? 지금 뭐 확실하게 뭐 득점 루트는 있어요. 포틀랜드도 있는데 내일 뭐 피닉스 원정에서 원체 뭐 포틀도 원정에서 지금 승률이 떨어지고 득실 마진도 마이너스 10점 딱 이렇게 나오네요. 딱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피닉스 마인 쪽 봐야 되지 않나. 그리고 이 경기는 빌까지 나온다면 뭐 포틀이 한 105점 정도만 내주면은 이게 오버 쪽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. 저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닉스 마인 쪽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골스하고 댈러스입니다. 자, 슈레더가 왔죠. 골스도 뭐 올 시즌 뭐 한번 승부를 보려고 지금 슈레더까지 지금 영입을 했다. 근데 내일 커리 GTD, 위긴스 GTD, 일단은 뭐 라인업을 봐야 되겠죠. 그리고 댈러스는 뭐 지금 벤치 자원이 좀 빠져서 좀 아쉽긴 합니다. 하디, 클레버, 마샬, 3점을 갖춘 애들이 좀 빠져서 그래. 자, 골스가 트레이드를 했습니다. 트레이드를. 멜튼이랑 2라운드 티켓을 주고 슈레더를 받고, <clears throat> 그렇죠. 슈레더를 받고 티켓 3장을 주고 2라운드 티켓 3장 주고 뭐 그렇게 해서 바꿨다. 자, 뭐 어차피 브루클린은 슈레더뿐만 아니라 캠 토마스라든지 뭐 이런 애들 지금 트레이드 시장에 다 내놨기 때문에 뭐 슈레더가 왔으면 결국 내일 슈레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probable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, 내일 만약 커리가 빠지면 뭐 슈레더가 안에 들어가겠지만 뭐 골스랑 올 시즌 댈러스 한번 맞붙어서 골스가 한번 이겼습니다. 그러면 내일 뭐 댈러스가 이 경기도 복수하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. 커리랑 슈레더 둘 다 나오더라도 댈러스 복수하는 쪽으로 보는 게 맞다. 댈러스 승, 댈러스 마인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레더 하나 왔다고 지금 골스 꼬라지 봤을 때 뭐 크게 나아질 것 같진 않네. 물론 슈레더도 백업 자원으로 슈레더만한 뭐 자원이 있겠나 싶긴 한데, 뭐 역시나 뭐 댈러스도 솔직히 돈치치 슈레더 가면 어빙 뛰면 되고, 어빙 슈레더 가면 돈치치 뛰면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유기적으로 돌아간다면 뭐 내일은 댈러스 쪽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이커스하고 멤피스야. 이거는 뭐 할 필요 없죠. 지금 뭐 레이커스 꼬라지 봤을 때 뭐 내일 르브론은 데이비스는 아마 나올 겁니다. 나올 거고 르브론은 questionable 좀 지켜봐야 돼. 지금 지켜봐야 되고, 뭐 멤피스 지금 제기디하고 스마트가 내일 또 제기디가 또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요. 복귀할 가능성이 있고 마커스 스마트도 내일 나온다면 벌써 뭐 멤피스 마인 쪽 좀 몰렸죠. 몰렸어도 멤피스 마인 보고 차라리 이 경기는 지금 멤피스 원정에서도 오히려 홈보다 원정에서 득점력이 더 올라갔어요. 지금 멤피스는. 물론 실점도 더 올라갔지만 그만큼 템포 빠르게 치고받고 이거 걸고 있죠. 걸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올 시즌 두 번 맞붙어서 1승 1패, 251점 한 번 나고 245점. 그렇기 때문에 232.5면은 최근에 멤피스 분위기 봤을 때 오버 쪽 봐야 되지 않겠나. 물론 두 번 다 핵오버 났기 때문에 내일은 좀 저득점 경기가 나오는 페이스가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 흐름대로라면 멤피스 쪽 오버 쪽 봐야 된다. 232.5라도. 뭐 그렇게 보고, 자, 해외 축구도 뭐 있지만 해외 축구 지금 챔스 갔다 오고 해서 어제 조금 많이 뭐 무가 많이 뜨고 했죠. 뭐 강팀들이 비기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, 오늘도 아마 좀 그런 경우가 있지만 뭐 일단은 NBA랑 해외 축구 섞어서 두 박스 정도 그렇게 갈 예정이고, 내일 또 국내 경기 분석 두 경기 있죠. 여자 농구, 남자 농구. 월요일이지만 뭐 그래도 그것도 간단하게 분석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토요일날 죽 썼지만 오늘 국내 주력 들어오면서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 연습. 자, 형님들 전부 다 건승하시고 남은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건승입니다.